안녕하세요. 별컴언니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여러분. 올겨울 정말 춥다는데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이 별컴언니가 키보드 리뷰를 할 건데요. 모두 귀 쫑긋 여시고 리뷰를 끝까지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키보드는 글로벌 그래픽카드 제조사의 갤럭시가 만든 프리미엄 gaming 주변기기 제노바 브랜드의 키보드입니다. 제노바는 많은 이들에게 생소한 브랜드일 수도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번에 그래픽카드 제조사인 갤럭시에서 새롭게 출시한 제품이기 때문이에요. 최고의 성능과 품질의 그래픽카드를 제조하는 갤럭시에서 새롭게 선보인 프리미엄 gaming keyboard 제노바는 과연 gaming 유저의 니즈를 만족시키는 키보드를 만들었는지 이 별컴 언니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제노바 키보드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MAGNETAR RGB, PULSAR 갈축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이 두 가지 키보드는 같으면서 서로 다른 점이 있는데요. 먼저 공통점은 첫 번째, 체리 갈축을 썼다는 거예요. 저렴한 중국산 제품이 아닌 독일 키보드 명품이라 불리우는 체리 회사 스위치 갈축을 썼다는 점이죠. 그래서 일반 저가형 기계식 키보드와는 비교 불가 제품이에요. 두 번째, 엘이디 조명 및 사운드 조절키가 키보드 오른쪽 상단에 위치해 있어 사용자가 언제든지 손쉽게 사운드 소리를 조절하면서 음소거도 할 수 있고요. 엘이디 밝기를 조절하거나 끄고 켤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모든 기계식 키보드에 빠질 수 없는 단축키를 이용한 엘이디 조절과 다양한 백라이트 모드 전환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소프트웨어를 이용하여 직관성 있는 엘이디 설정이 가능합니다. 엘이디 모드, 밝기, 속도, 키 입력에 따른 엘이디를 바꿀 수 있으며 또한 피씨에서 출력하는 소리에 따라 엘이디가 반응하는 이큐 모드인 Music Visualizer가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카이스트에서 개발한 양극산화가 처리된 알루미늄 재질의 상판인데요. 양극산화가 무엇이냐?
그냥 좀 쉽게 설명드리자면 친환경성 알칼리 기술이에요. 밀착성이 우수한 알루미늄 코팅층을 실시간으로 생성해서 내식, 내마모, 내침식성에 부여하는 기술로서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공정장비에 부합되는 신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인체공학적 설계로 Step Sculpture 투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키보드를 누를 때 손목이 편한 가장 이상적인 곡선으로 장시간 키 입력에도 피로 누적을 최대로 줄여 편안한 타이핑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일곱 번째, 초고속 응답 속도 일 밀리세컨드로 천분의 일 초의 속도를 보인다는 것인데요. 즉, 피씨와 키보드가 데이터를 주고받는 주기인 polling rate 천 헤르츠라는 뜻입니다. 초당 천 회의 속도까지 지원하고 키보드와 피씨가 데이터를 주고받기 때문에 입력 속도가 엄청 빠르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키보드를 많이 사용하는 빠른 응답 속도를 요구하는 게임을 할 때 매우 유리한 키보드 기능 중 하나겠죠. 여덟 번째, 그리고 anti-ghosting 기능인 전키 무한 동시 입력이 가능합니다. 게이머에게 중요한 무한 동시 입력을 완벽하게 지원하기 때문에 레이싱, 리듬, 스포츠 게임 등 수많은 키를 동시에 입력해야 하는 상황에서 모든 동신키 입력을 지원하기 때문에 여러 개의 단축키를 동시에 눌러야 하는 상황에서도 문제없이 키 입력이 가능합니다. 아홉 번째, 키 작동거리 이 밀리미터만 살짝만 눌러도 눌린다는 큰 장점과 오천만의 동작 수명이 있다는 거예요. 나보다 수명이 길 것 같아. 나보다 오래 살겠네, 이 키보드는. 열 번째, 키캡이 이중사출로 되어 있습니다. 이중사출은 겉 문자열을 파낸 뒤에 내부에 플라스틱을 덧대는 방식으로 오랫동안 사용하더라도 각인된 폰트가 쉽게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죠. 오래 사용해도 늘 새 것 같은 기분이겠어요. 자, 이렇게 공통점을 알아보았고요. 이제 다른 점을 알아봐야겠죠. 일단 가장 큰 다른 점을 말씀드리자면 가격이 달라요. 다나와 기준 MAGNETAR RGB 모델이 십팔만 오백 원, PULSAR 모델이 십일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그러면 한눈에 봤을 땐 그냥 똑같아 보이는데 어디서 차이가 나느냐?
Magnetar 알지비는 알지비가 십육만 팔천 컬러를 지원하는 알지비 백라이트가 지원돼 이용자가 원하는 컬러를 마음껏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으며, 또한 별도의 손목 받침대인 메모리폼 팔레스트가 제공되어 있어 이용자의 손목 부담을 줄일 수가 있어요. 펄사는 알지비가 아닌 화이트 엘이디만을 지원하고 별도의 손목 받침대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제품의 외관, 키감, 기능 모두 동일한 제품이나 화려한 알지비 엘이디와 손목 받침대가 빠지고 화이트 엘이디만이 들어간 모델이 PULSAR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음, 근데 이런 이유로 육만 삼천 원의 차이가 난다는 건, 음, 좀 그렇네요. 그만큼 알지비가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뭐 선호하실 수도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그렇다고 나는 손목 받침대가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선택하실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제가 손목 받침대를 한번 써볼게요. 어? 이거 뭐야? 좋은데? 확실히 키보드를 많이 사용하는 분들에게 좋을 듯해요. 저도 매일 블로그 작업할 때 저도 모르게 손목을 많이 꺾거든요. 손목이 많이 불편함을 느끼는 거겠죠. 이건 뭐 이게 거의 육만 원치의 값어치를 하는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컴퓨터를 구매한다면 그 다음으로 필수적으로 구매하는 것 중에 하나인 키보드. 물론 자신이 아무 키보드나 사용해도 상관없다면 일, 이만 원대의 저가 키보드를 사용해도 상관없겠지만, 장시간 컴퓨터를 이용하는 게이밍 유저가 게임 실력 향상을 위해서 어떤 키보드를 구매해야 할지 망설이고 있다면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갤럭시의 제노바 키보드의 구매를 고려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이상 별컴언니였고요. 다음엔 갤럭시 제노바 마우스 리뷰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